3번 함수 y는 3분의 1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시키고 첫 번째, 두 번째 y축으로 대칭 이동을 시켰더니 얘가 2,k를 지난대. 이때 k값이 뭔지 물어보는 문제네. 이거 고1 때 배웠다, 그치? 자, 한번 정리를 해보면 x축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하면, 자, 얘 도형이다, 그치? 도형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? 도형에서는 x 대신 x 빼기 a를 대입했다, 그치? 자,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도형 어떻게 해야 돼? 도형 y 대신 부호 바꿔서 y 빼기 b를 대입하면 됩니다. 꼭 좀 기억하고, 그 다음에 x축 대칭 이동은 어떻게 풀대? 대칭 이동은 도형 같은 경우에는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었고, 그 다음에 y축 대칭 이동은 도형 같은 경우에 x 대신 마이너스 x를 대입했다, 그치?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 도형 같은 경우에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되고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으면 되지. 자, 마지막으로 y는 x의 대칭 이동은 도형 같은 경우에 x 대신 y를 놓고 y 대신 x를 집어넣으면 돼. 요게 고1 때 배웠던 내용. 기억이 납니까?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뭐해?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니까 x 대신 x 빼기 1을 넣을 거고, y축으로 대칭 이동하니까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는 작업을 할 거야. 자, 그러면 식이 지금 여기 y는 3분의 1의 x승이 있고, 자, x축으로 1만큼 이동하니까 x 대신 뭐 대입한다고? X 대신 x 빼기 1을 대입한댔지? 따라서 y는 3분의 1의 x 마이너스 1이 될 거고, 다시 이거를 y축 대칭 이동한대. Y축 대칭 이동하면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돼. 그러니까 요 x 대신 y는 3분의 1에 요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으면 요렇게 될 거야. 요게 답이 되겠다. 요렇게. 요게 2,k를 지난대. 그럼 당연히 이거는 x에 놓고 요거는 y에 넣으면 되겠죠. 자, y에 k를 넣으면 요렇게 될 거고, x에 2를 넣으면 요렇게 되겠지. 따라서 3분의 1에 마이너스 3승이 될 거고, 자, 마이너스 붙으면 역수다, 그치? 역수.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할 건가 하면 3분의 1에 3번을 곱해서 역수를 취해주면 돼. 괜찮은 거야? 그래서 얘가 27분의 1이고 위에 1이니까 이거 곱한 게 분모, 요게 분자요지. 따라서 1분의 27이 돼서 정답은 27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.